집사부일체 방송 후 강형욱이 공개한 레오 사진 우리 막내. 동물훈련사 강형욱이 과거 생활고로 헤어져야 했던 반려견 레오와 재회한 근황을 전했다. 그는 31일 오후 인스타그램에 우리 막내 레오를 소개합니다라며 사진을 공개했다. 강형욱의 게시물은 SBS 예능 집사부일체 방송이 종료되는 시간에 올라왔다. 이날 강형욱은 집사부일체에 등장해 레오와의 추억을 털어놨다. 레오는 8년 전 강형욱의 품을 떠나 경찰견으로 지내고 있었다. 강형욱은 동물훈련사들의 월급이 적다. 한 달에 5만원씩 받다가 매년 10만원 정도가 올라서 입대 전쯤엔 40만원을 월급으로 받게 됐다며 말문을 열었다. 이어 살기가 어려워서 레오를 떠나보내야 했다면서 너무 여력이 없어서 레오를 만나게 해주셨던 소장님께 돌려보냈다고 덧붙였다. 그러면서 레오를 두고 오는데 엄청 고통스러웠다. 이후 형편이 나아지면서 다시 찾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소장님께 여쭤보니 이 친구가 경찰견이 됐더라고 말했다. 강형욱은 이후 레오를 데려오기 위해 준비해왔다고 한다. 레오는 8년 전 과학수사대에 소속돼 실종, 조난자 수색, 마약 탐지 등의 일을 하고 있다. 제1기 채취견으로 가장 오래 이 임무를 수행해왔다. 7마리의 동기 중 4마리는 건강이 악화해서 한 마리는 훈련 중 독사에 물려 세상을 떠났다. 나머지 한 마리는 이미 은퇴했다. 강형욱은 제가 원래 압박하는 훈육법으로 가르쳤다. 때리기도 했다며 그런 과정을 겪었던 게 레오라고 말했다.
또 레오는 옛날의 강형욱이다. 저는 옛날에 저를 기억하고 있는 친구를 만나러 가는 것이라며 은퇴식을 앞둔 레오와의 재회를 기대했다. 레오의 경찰견 은퇴식도 방송에 담겼다. 레오를 담당한 김도형 경위는 편지를 준비해왔다. 김경위는 이미 너의 가족이었던 강형욱 씨가 몇 년 전부터 너와 함께 살길 기다렸다면서 남은 날 동안 건강하게 지내길 바란다고 말했다. 마찬가지로 편지를 써온 강형욱은 낭독을 시작하기도 전에 오열했다. 그는 레오를 보낼 때 사정이 좋아지면 꼭 다시 찾아오겠다고 약속했었다며 앞으로 좋은 보호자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다. 네티즌은 관련 인터넷 기사에 보는 내내 눈물이 났다, 감동적이다 등의 댓글을 남기고 있다.